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0.91%, 코스닥은 1.13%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시장 분위기는 괜찮았습니다. 업종별로 수급이 어땠는지 또 주요 종목 들여다보기 전에 시장에 대한 이야기 잠시 하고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지금 4월 달에 우리 수출이 어땠는가 관련 뉴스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는 바와 같이 4월이 이렇게 딱 들어서자마자부터 상호 관세 이야기가 나오고 실제 수출이 많이 안 좋았다는 게 이제 집계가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4월이 지나고 5월 한 중순쯤 이렇게 좀 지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때 있었던 일들을 갖다가 쭉 모아서 이제 요때쯤 발표를 하는 겁니다. 또 5월달은 이렇게 좀 모아가지고 한 6월 중순이 좀 지나면 또 그때 또 발표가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실제 관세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안 좋았다는 게 지표로 확인이 되고 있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지표가 좋지 않으면은 이거는 지난 결과인데 그때 당시 우리가 좋지 않을 걸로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시장도 큰 영향을 받지 않았던 거고, 어쨌거나 이렇게 좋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면은 정부에서도 뭔가 대응을 좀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대응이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정부 부처 조직도인데 지금 6월 달에 대선입니다. 6월 3일이기 때문에 며칠 남지 않았죠. 대선 기간 중이고 6월 달인데, 그럼 지금 정부 부처에서는 뭔가 대응책을 갖다가 이렇게 <laughs> 어디 어떤 부처에서라도 내놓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대응책을 내놨는다 하더라도 지금 새로운 우리 정부가 어떻게 구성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인수위원회가 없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지금 내놓은 것들이 실현이 될지 안 될지도 일단 미지수가 되는 거고, 지금 새로운 정부 인수위원회가 없기 때문에 곧바로 어떻게 되든 정부에서는 새로 어떤 누군가 집권을 하게 되면은 업무 보고를 아마 요구할 겁니다. 지금 현황을 빨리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지금 정부 부처에서는 업무 보고를 준비하느라 지금 우리 경제를 갖다가 돌볼 틈이 없을 거예요. 또 그리고 새로운 어떤 정책을 사정상 내놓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무대응 상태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재료도 지금 없는 상태로 그렇게 쭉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충 그냥 쭉 그냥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자, 시장 수급에 들여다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수급은 좀 괜찮죠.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거는 일단 뭐 우리 시장이 싼 것도 있고, 또 지금 여러 가지 어떤 내용을 살펴볼 때 돈을 좀 풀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좀 직면해 있기 때문에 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은 아무래도 잘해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잘한다는 건 별거 없습니다. 시장에 돈을 공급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또 돈을 공급하는데 가장 빠른 것은 뭐 재정 투입이 되겠죠. 그러니까 돈을 갖다가 공급할 것이다, 이런 기대가 지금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그냥 세력들이 매집하는 거 쭉 따라가는 거죠. 그냥 세력들이 오늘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좀 몇 종목 들여다보면은 일단 뭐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는 돌아섰고, 최근 들어서는 요때 한번, 또 그리고 요때 한번 추가 매수가 있었습니다. 파란색이 많은 구간에서는 사실 이것도 매수라 봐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주가가 살짝 그 위쪽으로 올라섰기 때문에 이제 수익 구간으로 접어들었고, 빨간색이 많으니까 충분히 이것도 차익 실현 할 가능성이 크겠죠. 수익 내고 팔 가능성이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계속 뭐 긍정적으로 들고 있는 거죠. 또 그러고 오히려 지금 이 시점에 뭐 아무런 신호가 없지만은 아직 이 종목을 들고 있지 않다 그러면은 뭐 신규 매수까지도 충분히 고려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증권은 뭐 최근에 뭐 나왔는데 이것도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오늘 증권주 지금 좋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증권주도 괜찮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우리 주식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증시 부양을 위한 조치를 하지 않겠나, 이런 기대가 지금 반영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또 그리고 대웅제약 같은 경우도 제약주도 지금 돈이 좀 들어오고 있죠. 지금 이거 물려 있어요. 여기서도 한번, 여기서도 한번, 여기서도 한번 이래 됐는데 세 번 다 매수해도 거의 수익권에 접어들었거나 물렸거나 뭐 대충 그런 상황일 거라 보입니다. 이것도 빨간색이 많으니까 충분히 긍정적으로 봐도 되겠죠. 지금 제약주 같은 경우는 여러 정황상 한번 이것도 갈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그리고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건설 쪽도 괜찮습니다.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일단 빨간색이 많잖아요. 이거는 그죠? 상승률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요거는 오늘 있잖아요. 오늘 딱 보면 요런 거 정말 좋습니다. 딱 요런 올라서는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사실은 오늘은 매수를 갖다가 한번 또 해봐도 되지 않겠나 생각되는 그런 날입니다. 뭐 공식으로 친다면은 요런 거죠. 요 변곡점을 통해서 공식으로 친다면은 요때 매수해야 되는 겁니다. 요때 총을 쏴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예전에 여러분들께 이 타임세이브 이전에 요렇게 요런 때 요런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오늘 뭐 총을 쏴도 되지 않겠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위치에 지금 현재 주가가 놓여 있습니다.
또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아직도 뭐 괜찮다. 올라오는 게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뭐 총을 쏴봐도 되지 않겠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위치에 놓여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것도 지금 현재 수익매매 들어온 것들은 물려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뭐 충분히 수익 내고 팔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계속 보유죠. 아직도 보유입니다. 이것도 계속 그냥 들고 가도 됩니다. 한솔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공식으로 본다면, 이 공식 한번 볼까요? 일단 빨간색이 많은 건 확인했고요. 공식으로 본다면 이게 공식 아닙니까? 요거 공식이죠. 가면 여기서 총을 땅 쏴야 되는 거죠. 요거 여기서 총을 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위치에서 뭐 총을 못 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에 수익매매 신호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때 접근하면 되는 거고. 근데 느긋하게 놓치면 놓치는 대로 모든 걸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대충 뭐 걸리는 대로 상황 따라 그냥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요 종목 몇 종목 들여다봤고, 오늘 수익매매적으로 보면 교보증권 지난번에 매도 이후에 어떻게 되나 봐. 자, 이거 <laughs> 지난번에 팔아먹고 지금 이 분할 매도 신호 떴어요. 한번 저 전체 상황 좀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봐야 되겠죠. 지금 파란색도 제법 좀 나왔고 아직 빨간색이 많기 때문에 아직은 뭐 그대로 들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좀 더 이래 파란색이 좀 더 나서 올라가면 그때 분할 매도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그 앞서 본 것처럼 뭐 대신증권도 있고요. 교보증권은 먼저 나간 거고, 뭐 다른 증권사들도 이제 막 올라오는 것들이 있어서 그 중에 교보는 좀 수급이 괜찮은 거죠. 세력들이 좀 선도하는 뭐 증권업종 내에서 이 업종을 좀 선도하는 지금 상황에 놓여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후발주자들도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도 분위기상 간다고 보고 아직도 보유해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지역난방공사도 얼마 전에 봤었죠. 지역난방공사는 상황 좀 보도록 합시다. 요거는 파란색도 제법 많네요. 더하기 빼기 하면은 대충, 아, 이거 다이아몬드가 있네. 다이아몬드까지 좀 멀리 봐도 되겠다. 어쨌든 요것도 지금 빨간색하고 파란색 개수를 좀 비교해 봐서 이제부터는 조금씩 앞으로 파란색이 좀 나오면은 조금씩 현금을 좀 챙겨가는 쪽으로 그렇게 방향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최종 정리할 때 그때 한 번에 털어도 되고 조금씩 뭐 현금 보유 확보해도 되고 막 그렇습니다. 현대 GF홀딩스는 별로 오르지도 않았는데 이거 다이아몬드 떴네. 이거 왜 돼 있나 한번 보자. 이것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보면은 이 다이아몬드 하나, 두 개, 요 두 개밖에 없네요. 다 까먹었는데 다이아몬드가 또 생겼네.
개수 좀 대충 비교해 보면 까먹고, 대충 까먹고 몇 개 안 남았네. 자, 요거는 이렇게 정리합시다. 이거 뭐 들고 있다 그러면은 물론 당연히 신규 조건 안 됩니다. 이제부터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한 3개 정도 남았다. 이래 대충 보고요. 이건 앞으로 뭐 난다면 조금씩 현금을 챙겨가는 쪽으로. 아니면은 뭐 다이아몬드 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가 이게 굉장히 상징하는 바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다른 것보다 좀 위력이 강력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아니면 뭐 원금 챙기고 나머지 수익금으로 뭐 들고 가서 마지막에 어떤 개수가 대충 맞아 떨어지면 그때 정리하는 걸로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거는 들고 있는 사람, 그 수익 내고 있는 입장에서 어떻게 내가 차익 실현해 볼까 그런 고민이지, 이런 거 가지고 신규 접근 그렇게 고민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오리온이 있더라. 요거는 안 하기로 했죠. 신규 접근에 대한 고민은 이런 겁니다. 요거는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일단은 다른 것들에 비해서 빨간색이 몇 개 없다는 거고, 일단 3개는 여기서 까먹었다는 거예요. 이제 2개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빨간색 개수가 좀 더 많으면은 이거 충분히 뭐 요거 추가 매수해서 수익 매매 어떤 추구를 해도 되는데 개수가 너무 빈약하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어제도 말씀드렸죠. 이거 하지 말자. 이거 막 못 본 걸로 하자라고 그래 이야기 정리가 됐다니까. 이거는 그냥 막 안 하는 걸로 이거 제압합니다. 저도 오리온 같은 경우는 뭐 들고 있으면은 끝까지 한번 이렇게 들고 가는 거고, 신규는 안 되니까 자꾸 빨간색 때문에 피곤하니까 오리온 요거는 오늘부로 제가 관심 종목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별거 없어요. 나머지는 대충 이렇습니다. 어쨌든 뭐 시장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4월 달에 이제 5월이니까 4월 달에 그 나빴던 지표들이 지금 반영이 되고 있고, 그럼 만약에 다음 6월이 되어서 5월달 지표가 나오면 지난달에 비해서 개선된 지표들이 더 나오기 시작하겠죠. 어쨌든 뭐 좀 지표가 좀 안 좋고 그러면은 정부 부처에서도 노력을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상황상 조기 대선이 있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새로운 정책을 내놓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 또 그리고 대통령 뭐 인수위가 없기 때문에 아마 업무 보고 준비하느라 뭐 그거 때문에 바쁠 거기 때문에 정부에서 특별한 이슈를 갖다가 지금 내놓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대충 이렇게 보고요. 그냥 시장 수급 따라서 지금 뭐 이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